예, 안녕하세요. 홍광희티비입니다. 어, 시월 이일 오후, 예, 오늘은 들깨 수확은 포기하고, 예, 여기에 이제 오이를 심었던 오이 지지대 철거하고, 또 고구마도 또 한두로, 예, 캐고, 여기에다가, 예, 오늘은 또 이렇게 올해 장마로 인해서 그런지 아니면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배추가 안 됐다고 그래서요. 음, 배추는 지금 이제 하면 너무 늦을 것 같고 해서 봄동을 심어서, 어, 봄에, 에, 배추 대신 김장을 좀 담아 먹는 걸로 하기 위해서, 에, 이곳을 또 깨끗하게 정리하고, 에, 봄동 심는 곳 영상 함께 올리겠습니다. <laughs> 하나 들었습니다. 하나. 큰 놈 세 개, 째꽁 네 개, 다섯 개. 감자, 아니 고구마 줄기입니다. 고구마 줄기. 예, 예쁘게 달렸죠?
예, <laughs> 이거 이제 봄동 심으려고 오이 두룩하고 고구마 두룩을 해체했는데요. 예, 요거 한 육 미터? 육 미터 두룩에서 이만큼 고구마 이만큼 수확했습니다.
예, 이제 노타리를 다 쳤고요. 음, 여기다가 이제 월동 배추 씨앗을 심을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 심어서 이제 내년 봄쯤에, 초봄쯤에 수확해서 먹을 수 있도록 오늘 여기에도 이제 배추 씨, 씨앗, 월동 배추 씨앗을 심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이쪽에다는 또 쪽파, 예, 그리고 시금치, 갓, 예, 이렇게 심었습니다. 오늘 음, 이렇게 심었는데요. 이제 올 겨울을 나고 어, 내년 봄에 먹을 수 있는 작물을 심었거든요. 예, 그래서 또 내년에 수확해서 우리 또 가족 건강한 먹거리로 우리가 섭취할 수 있도록, 예, 제가 또 좀 땀 흘려서 갖고 왔습니다. 지금까지 홍광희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도 좀 남겨주세요.